안녕하세요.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Jordan입니다. 오늘은 애플 이틀 연속 상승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일 수요일 시황입니다. 음, 뉴욕 마켓 워치, 어, 부양책 협상 기대에 주가 올라가고, 어, 국채 떨어지고 달러 떨어졌다, 어, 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그 어제 나스닥은 일 점 이팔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일삼 퍼센트, 다우존스 지수는 영 점 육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나스닥은 최고가를 경신 중입니다. 애플은, 어, 오늘 삼 점 공팔 퍼센트 오르면서 어제에 이어서 이틀 연속 상승했습니다. 이 밖에 테크 주식도 대부분 상승했습니다. 아마존 일 점 육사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일 퍼센트, 어, 페이스북 삼 점 사육 퍼센트, 알파벳 이 점 삼삼 퍼센트, 빅테크 주식들이, 어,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왜 올랐을까? 어, 이는, 어, 미국 민주공화 양당의 초당파 의원들이 부양책 협상의 교착을 타개하기 위해, 어, 구천억 달러 규모의 새로운 법안을 제안한 것과 함께 나온 소식이다. 어, 미국의 이제 초당파 의원들이 구천팔십억 달러 규모의, 어, 법안이, 어, 나와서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주식이 올랐고 당연히 채권인 티엘티는 일 점 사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음, 이렇게 이제 돈을 한 일조 달러 정도 쏟아낸다니까, 예, 채권 가격은 당연히, 어, 채권 가격은 떨어지게 되겠죠. 어, 그리고 오랜만에, 음, 금 이티에프인 아이에이유가 이 점 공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입니다. 미치 맥코넬, 어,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는, 어, 초당파 의원들의 제안에 반대 견해를 박-, 밝히면서 오천억 달러 규모의 표적화된 부양책을 통과시켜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어, 그러면서 오늘 선물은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크게 빠지지는 않고요. 어, 나스닥 선물은 영 점 삼 퍼센트 정도로 이 비교적 소폭 하락하고 있습니다. 경기 부양안의 통과 여부는 십일 일에 나오는데, 음, 초당파가 비주류라 통과되기는 좀 힘들 것이라는 게 이제 중론입니다. 어, 그러니까 금값은 오늘 반짝 올랐지만 앞으로도 시원하게 오르기는 좀 힘들 것이다, 어, 이렇게 보입니다. 어, 그런데, 어, 저는, 어, 애플이 십이월 일일 하고 오늘 이틀 연속으로 오른 것은, 어, 좀 더 다른 시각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어, 다른 시각은 블락, 블랙 프라이데이 때문이 아닌가, 어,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이번에 이제 코스트코와 같은 오프라인 매장은 지난번, 어, 블랙 프라이데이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음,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지만, 어, 오프라인 매장에 사이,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온라인 쪽으로 사람이 엄청 몰렸습니다. 그러면서 오, 온라인 매출이 늘었습니다.
뭐 손님이 이 정도 없을 줄이야, 어, 몰랐다. 예, 온라인만 북적했다. 불프. 그래서, 어, 뉴욕 같은 경우는, 음, 거의 이제 뭐 그 쇼핑몰이, 어, 주차장이 하루 종일 비어 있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그리고 직접 방문한 소비자가 작년보다 오십이 점 일 퍼센트 급감했다. 음, 특히 스마트폰을 이용한 쇼핑이 이십오 점 삼 퍼센트 급증한 삼십육억 달러로 계산됐다. 모바일 쇼핑 비중은, 어, 동기, 작년 동기 대비, 음, 칠 포인트 확대된 사십 퍼센트에 달했다. 뭐 이렇게 됐고, 음, 미국뿐 아니라 세계에서도 이날 온라인 판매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다. 고객 관리 솔루션 업체인 세일즈포스는 불프 당일 세계 온라인 쇼핑 매출이 작년보다 삼십 퍼센트 늘어난 육십이억, 어, 육, 육백이십이억 달러라고 이제 집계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한 거죠. 음, 이날 팔린 대부분의 품목은, 어, 애플의 전자제품이었습니다. 애플워치, 에어팟, 그리고 맥북, 아이패드 등등. 어, 코로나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재택근무에 들어갔고 그로 인해 컴퓨터 등 전자제품에 대한 수요가 몰렸는데 그것이 온라인 쪽으로 많이 팔렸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블랙 프라이데이 때 매출이 한 해의, 음, 매출 성패를 크게 좌우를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올, 오프라인이 완전 망한 거죠, 한마디로. 그리고 온라인 쪽이 엄청나게 지금 삼십 퍼센트가 늘어났다, 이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이러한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실적, 그러니까 이번 이제, 어, 시월, 십일월, 십이월 실적은 내년 일월에, 어, 실적이 반영이 됩니다. 음, 따라서 애플의 일월 실적이 크게 늘어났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어, 물론 아마존 등, 음, 전자상거래 실적도 크게 늘어나고요. 뭐 오, 온라인 쇼핑몰 업체라든가 아니면 뭐 클라우드를 하는 뭐 아마존이라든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쪽 실적도 엄청나게 늘어났을 겁니다. 결론입니다. 결론은, 어, 블랙 프라이데이 때 음, 데이하고 월요일에 사이버 먼데이를 거치면서 이틀 연속으로 나스닥의 테크 주식이 큰 폭의 상승이 있었던 것은 바로 이, 어, 이런 그 온라인 매출이 늘어나서다라는 거고, 그것은, 어, 내년 일월에, 어, 반영이 될 것이기 때문에, 어, 내년 일월에 어닝 서프라이즈 할 가능성이 좀 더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관련해서는 긍정적인 소식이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화이자와, 어, 바이오엔테크는 전일 유럽, 어, 의약품청 이엠에이에 백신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했다. 어, 코로나 백신이 빠르면, 어, 십이월 이십구일 이전에 배포될 예정입니다. 어디에? 음, 유럽에, 어, 배포될 예정입니다. 유럽은 그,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경제가 완전히 찌그러졌죠. 어, 그런데 이번 백신이 나오면서, 어, 중, 증시가 크게 반등하고 있고, 어, 경제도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 많이 떨어진 만큼 이제 올라오는 것이고요. 어, 따라서 유로화가 상대적으로 달러보다 강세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이제 연일 저점을, 어, 갈았다라는 거고, 구십일 점 칠일로 어, 연중, 연중, 어, 최저점을 다시 썼고, 어, 이거를 이제 경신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천십팔 년 이월 십육일 기록한, 어, 팔십팔 점 이삼오가 이제 전저점인데, 어, 그것도 이제 깰 기세다라는 거죠. 자, 달러화가 아래로 떨어지면서 달러는 앞으로도 약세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음, 달러화가 약세를 보이면, 어, 돈이 신흥국 쪽으로 몰리죠. 어, 그래서 상대적으로 선방하고 있는 한국, 중국, 어, 대만 등으로 이제 외국인 자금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어, 저금리를 이용한 투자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 엠앤에이, 어, 대형 엠앤에이 부활했다. 그리고 이제 페부 십억 불의 customer 인수했다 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 실리콘밸리에서 일조 원이 넘는, 어, 대형 기술 인수 합병 엠앤에이가 살아나고 있는데, 뭐 customer를 인수를 했는데, 어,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슬랙, 뭐 여기를 또 이제 인수한다, 예, 이런 내용이 있었죠. 슬랙은 이제 메신저 서비스 하는 건데, 요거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팀즈를 이제 노리고, 어, 엠앤에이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제 온라인 쇼핑 쪽을 굉장히 강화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어, customer를 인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팔 년도 이후에, 어, 이후 금융위기 이후 이제 양적 완화하고 제로금리를 하, 하니까 은행과 기업은 이해가 완전 떨어집니다. 음, 은행은 제로금리 수준에서 수익성을 높여야 하고요. 기업은 위험 부담을, 어, 떠안아, 어, 몸집을 키우게 됩니다. 어, 기업은 아무리 많은 돈을 빌려도 제로금리이기 때문에 큰 엠앤에이를 해도, 어, 요때는 이제 부담이 없다라는 거죠. 요것을 이제 leveraged loan이라고 합니다. 론. 그래서, 음, 은행은 대기업에 돈을 빌려줘서 수수료를 따먹으면 됩니다. 어, 기업은 저금리로 돈을 빌려서 그동안 사고 싶었던 기업을 인수합병하면 됩니다. 그리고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중복 사업부를 없애서 구조조정을 통해 가지고 시가총액을 늘리고 이익을 높이고, 음, 잠재적인 경쟁자를 제거한다는 것이 이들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엠앤에이가, 어, 굉장히 많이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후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어, 이후에는, 어, 약한 고리가 먼저 깨집니다. 어, 코로나 이후 백신으로 어느 정도 잠잠해지면, 어, 이때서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신용등급 위기가, 어, 발생하게 되는데요. 어, 유럽이나 신흥국 중에서 재정이 취약한 곳이, 어, 디폴트를 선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위기는 선진국으로 오게 되죠. 어, 그리스 디폴트 선언이라든가 피그스 위기, 유럽 재정 위기 등이, 어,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이고요. 그 다음이 바로 이제 미국의 신용등급 위기가 일어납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아, 그러나 이거는 일시적이죠. 예, 마이너스 삼 퍼센트 뜨면, 어, 팔고 한 달 기다렸다가, 어, 다시 사면 됩니다. 이후에 이제 경기가 좋아지고 금리를 올리더라도 주가는 지속적으로 올리, 올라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 그러나, 어, 금리가 어느 정도 수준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그때서부터는, 어, 위험 선호는 안전한 채권으로 움직이게 되고, 어, 주가는 폭락하게 됩니다. 그때가 바로 이천십팔 년 시월 위기죠. 즉 주가는 이천팔 년도 이후 십 년 동안 올랐다는 얘기고요. 이것으로 본다면 앞으로 이천이십 년 위기 이후 십 년간의 상승장이 펼쳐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결론은 위기는 지나가고 유동성에 의한, 어, 증시 상승이 오랫동안 이, 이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지금 뭐 일, 뭐 일 퍼센트 올랐다, 삼 퍼센트 올랐다 이런 게, 어, 의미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음, 앞으로 십 년장을 본다면. 어, 매뉴얼입니다. 매뉴얼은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 뜨기 전까지는, 어, 세계 일 등 주식은 떨어져도 팔지 않고 가져간다. 심지어 오십 퍼센트가 떨어져도 갖고 가는, 가는 겁니다. 마이너스 삼 퍼센트만 안 뜨면 나스닥에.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뜨면 세계 일 등은 떨어진 비율을 감안해서 남겨두고, 어, 남겨두고 전량 매도, 어, 남겨두거나, 어, 전량 매도한 후, 어, 비율대로 다시 말뚝을 받고, 어, 한 달 플러스 일 일을 기다리게 되면 됩니다. 전제는 세계 일 등 주식은 우상향한다라는 거고요. 위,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자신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다가 포모, 음, 주식을 판 가격보다 오를 것에 대한 두려움이 크다면, 어, 매뉴얼을 지키지 말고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판 가격보다 단 일 불이라도 떨어졌으면, 음, 전량 매수하면 됩니다. 오늘은 애플 이틀 연속 상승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후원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하나은행 사사칠 구일공공육사 육일공공오 주식회사 JD부자연구소. 감사합니다.